이제 영화 다 보고 노래 한 번 땡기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동생이랑 자동차 용품 사려고 로 이동 중입니다. 지금 뭘 사러 온 거죠?
세차 용품이요.
통 하나 사. 그게 낫겠다. 옛날에도 막 그런 거 얘기하지 않냐? 물 받는 거.
그걸 그렇게 해야 되나?
음, 엄마 심부름. 이거 두 개. 컴온, 가까이 와.
네가 좋아하는 딸기.
두부 사러 가야지.
딸기가 팔천구백구십 원.
누나가 일하면서 딸기 왕큰 거 먹어봤거든? 겁내 맛있어.
그래, 원래 큰 거 맛있어.
물건들이 많이 늘어났네요.
어, 딸기 맛있는 거야.
야, 고기 먹을 거야?
돼지고기?
응.
엄마가 사오래?
아니, 니 먹으면 사오래. 안 먹은다고? 왜?
양념.
너 오늘 일월 이십사일. 오늘 살아있으니까 이거?
아, 비계 뭐, 어, 이거 제일 기네. 그리고 이걸 딱 사는 거야.
유통기한 봤거든.
그게 싱싱하니까.
봤다고.
거짓말 치지.
봤다고. 파리 파리. 오케이. 장을 다 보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. 어서 짐을 싣거라. 아, 너무 피곤하다, 그치? 딸기 내가 싫었지?
어, 뭐지?
아, 커너링 좋아요. 막 토 나올 것 같아. 아. <laughs> 책 반납하러 도서관에 잠시 왔고요. 모르겠네. 맛있나? 오늘 하루는 이렇게 마무리하고요. 지금까지 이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